6.6피트는 1.98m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2는 2절짜리고요. 그 다음에 medium, light, solid 대라는 표현이 쓴 겁니다. 이 낚싯대는 팁 자체, 초리대 끝에 팁 자체가 solid 대라는 겁니다. 고기들이 조금 더 이제 본격적으로 달라붙으면은 medium, solid 대를 쓰는 거죠. 한치들이 많이 이제 붙었을 때는 두 마리, 쓰리거리가 될 때도 있어요. 이거는 미디움 헤비대입니다. 밑창대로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는 에기시스 150 SP입니다. 이거는 이제 1m 50대 밑창대로 많이 사용하는 낚싯대이고요. 이게 시즌 초중반 다 괜찮은 그 길이의 낚싯대라고 보여집니다. 메탈 팁을 가지고 있고요. 괜찮은 낚싯대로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낚시인 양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한치낚시 낚싯대를 잘 선정해서 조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약속드린 대로 낚싯대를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은 초보자분들은 낚싯대를 선정할 때 너무나 많은 낚싯대들을 보시게 돼요. 그렇다 보면 가격에 대해서 선정할 수도 있고 그 기능에 대해서 선정할 수도 있는데, 그 좀 괜찮은 메이커다 그러면 가격이 상당히 비싸서 여러분들이 좀 엄두를 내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낚싯대에는 그 시기에 맞는 그 어종에 따른 전문적인 어떤 낚싯대가 있어요. 그 낚싯대는 일단은 종류는 세 가지로 보통 일반적으로 우럭도 마찬가지고 갈치 낚시도 마찬가지지만 연질의 낚싯대, 그 다음에 중경질이 있고 경질의 낚싯대, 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대체적으로 보면 휨새를 나타내는 방법이기도 하죠. 한치 낚시는 6월 초반부터 시작을 해서 9월 말까지 이루어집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5월 중말에도 한치가 비춰지긴 하는데, 그때는 어떨 때 나가면 대박이 나고 어떨 때 나가면 아예 10마리도 못 잡는 아주 쪽박 같은 그런 조과가 올라올 수도 있죠. 그것은 크루시온 한류와 라만 한류가 교차되는 지점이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5월 말 6월 초반의 시즌에서 형성이 되는 지역은 부산 앞바다, 대한해협이죠. 부산 앞바다, 대한해협, 그 다음에 진해, 그 다음에 거제도, 또 돌아서는 거문도, 백도, 완도권까지 이렇게 시계 방향처럼 이렇게 한치가 들어오죠. 어떨 때는 여수권이 부산권보다는 더 빠른 시즌이 열릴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안정적인 수온이 이제 여수권, 백도, 완도권에서 이제 형성이 될 때 부산권에 대해서는 동해에서 내려오는 라만 한류가 강해지면 냉수대가 형성된다고 하죠. 그렇게 되면은 베이트 피싱들이 뭉쳐지는 것들이 밑으로 상당히 가라앉거나 아주 안정된 수온을 찾기 위해서 먼바다로 나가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베이트 피싱을 쫓아다니는 한치를 만나보시기가 어려운 상황이 생겨지는 거예요. 자, 그럴 때 5월 말이나 6월 초반에는 우리가 한치 낚시를 하게 된다면 어떤 그 베이트 피싱의 유영층을 찾아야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연쇄작용성이라고 하는데, 작은 곤쟁이, 새우, 플랑크톤 이런 것들이 다니게 되면 그에 따라서 또 그보다 좀 큰 새우들이 다니게 되고, 그거를 쫓아다녀서 멸치라든지 까나리 이런 것들이 또 쫓아와서 그것을 먹기 위해서 한치라든지 이런 게 같이 오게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그 베이트 피싱들이 아주 작은 물고기들은 무리지어서 움직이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유영층을 찾지 않으면 고기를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 유영층을 찾는다 하더라도 분산이 되었을 때는 내 에기를 현란하게 움직여서 먹음직스럽게 보여서 한치를 내 쿨러에 담는 그런 어떤 기술이 필요하죠. 그때 되면은 낚싯대가 하드한 경질의 낚싯대보다는 아주 초연질의 낚싯대가 필요한 거죠. 초연질의 낚싯대를 초반에는 써서 다른 분들보다 더 많은 마리수를 이제 쿨러에 채우시는 분들이 생기죠. 그런데 그 연질의 낚싯대를 이제 시즌이 진행이 되면은 일명 대포알이다, 미사일이다 이런 표현으로 한치가 커지기 시작을 하죠. 그것이 운 좋게 두 마리, 세 마리가 달라붙으면 연질의 낚싯대는 굉장히 힘들어져요. 입질은 보는 건 편할 수 있으나 그때 되면은 경질이라 하더라도 낚싯대를 쭉쭉 가져가는 그런 힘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연질의 낚싯대를 하나를 가지고 시즌 내내 사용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초반에는 마리수를 올리지만 후반에 갔을 때는 팔에 엘보가 온다든지 힘들어지죠. 자, 그래서 그때는 경질의 낚싯대, 약간 하드한 낚싯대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메이커들은 보통 세 가지의 낚싯대를 보통 만들기도 합니다. 아니면 초리대를 그 시즌, 초리대를 그 힘새에 맞춰서 개발하기도 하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주 미디움 라이트, 아주 연질의 낚싯대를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보면은 아주 연질의 낚싯대는 미디움 라이트, 그 다음에 solid 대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시즌 초반에 아주 입질이 예민했을 때 쓰는 낚싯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6월 중반 정도에 넘어가면 마리수가 좀 탑니다. 기술 있으신 분은 70마리 이상 100마리를 넘기는 그런 시즌이 오죠. 그때 되면은 그냥 미디움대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미디움대는 뭐냐면 약간 하이브리드한 감이 있습니다. 연질의 낚싯대와 경질의 낚싯대의 중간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씨알이 아주 크진 않아도 그래도 큰 편에 속하는 한치들이 올라오기 시작할 때는 그냥 미디움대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가 6월 말이 되고 7월 달이 되게 되면 한치가 좀 어마어마하게 커지기 시작하죠. 그 종류는 좀 다릅니다만은 그건 나중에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한치가 굉장히 커지죠. 그래서 쿨러 40리터 이상, 60리터 쿨러까지도 채울 수 있는 상황이 오게 되면은 낚싯대는 제어하기가 편한, 그 제어하기 편한 낚싯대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헤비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미디움, 약간 연질이기도 하지만 미디움 헤비라는 낚싯대를 사용을 하죠. 그래서는 그때는 두 마리, 세 마리도 걷어낼 수 있을 만한 그런 낚싯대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보통 보면은 싱커, 그러니까는 이제 오모리를 쓰는 분들은 캐스팅을 하거나 추부하의 느낌의 이 낚싯대, 초리대의 영향을 보는데, 그것은 우리가 이카메탈을 쓰거나 한치 오모리 채비를 쓰거나 보통 20호, 그러니까는 한 70g 정도에서 물이 세게 가서 35호를 쓴다고 하더라도 110g 정도 전후 이상은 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는 연질의 낚싯대든 경질의 낚싯대든 캐스팅을 하거나 그 채비는 걷어내는 건 어렵지 않으나 고기가 여러 마리가 달라붙으면 그때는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세 가지의 낚싯대를 설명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것은 한치 낚시도 두 대 내지 세 대는 낚싯대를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가운데 하이브리드한 낚싯대를 준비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습니다. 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낚싯대가 시중에서는 빨리 품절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저 같은 경우에는 한치를 탐색하고 여러분들께 어떤 한치의 흐름에 대해서, 이동에 대해서 어떤 조과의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전 세 가지 낚싯대를 꼭 준비해 갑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제 영상을 보셔서 알겠지만 작은 낚싯대, 약간 짧은 낚싯대죠. 이게 뭐냐면 갈치 낚시에서도 보면은 어떨 때는 먼 곳을 캐스팅해서 단차, 그러니까 채비의 움직임을 완만하게 해주는 5m 52, 6m 가까이 되는 낚싯대가 필요할 때도 있지만, 잔잔한 바다 아니면 아주 파도가 치는 바다에서는 밑창대라고 해서 바로 밑에 큰 고기가 있을 때가 있어요. 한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낚싯대 길이의 편차가 30cm 정도 차이가 나긴 하는데 그 30cm의 차이에서 음영의 지역에 내 미끼는 존재합니다. 한치가 많을 땐 상관없어요. 근데 한치가 많다 할 때도 저는 짧은 낚싯대를 이카메탈대로 사용해서 배 밑창대를 넣는다는 그런 어떤 생각으로 배 밑에 음영의 지역에 집어넣는 거죠.
오히려 이걸 가지고 어떤 jerking을 할 때도 약간 배 난간에서 약간 떨어져서 jerking을 하는 것을 아마 영상으로 보셨을 겁니다. 그건 뭐냐면 조금이라도 내 채비를 밝은 쪽보다는 이 배 밑창 안쪽으로 검은 지역으로 끌고 올 때는 이 낚싯대가 필요한 거예요. 자, 이 낚싯대를 설명하면서 여러분들이 오모리 채비와 이카메탈 때 두 개를 제가 여러분들께 설치를 항상 해주기를 원하는 건 뭐냐면, 이카메탈 때는 다단 채비를 이용한 어부 채비를 간결하게 만든 거죠. 뭐 10단을 넘겨서 하는 그런 다단 채비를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을 때는 3단 이상 쓰는 거를 그 선장님께서 원하지 않아요. 한번 걸리면 목줄이라든지 기둥 원줄이 가늘기 때문에 그걸 막 끊어버리게 되는 불편한 점이 생겨요. 그래서 2단 내지 3단을 쓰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카메탈 때는 버티컬한 수직으로 내 채비가 가서 멈춰져 있는 거고, 배가 조리 움직이거나 약간 파도가 있을 때 배 몰드가 움직여졌을 때 그 에기가 약간 노는 듯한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한치는 움직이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움직이다 멈춰 있는 그 스테이한 상황에서 한치가 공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떨 때는 오모리보다는 이카메탈이 더 조과가 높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long pull jerking을 한 다음에 다운하는 과정에서 스테이한 상태에서 입질이 들어오는 게 많아요. 좋았습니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겁니다. 릴링을 할 때는 끝까지 계속 같은 속도로 반복을 해 주셔야 돼요. 펌핑을 하게 된다면 바늘에 미늘이 없기 때문에 빠져요. 그러니까 끝까지 계속 jerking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건
이카메탈은 수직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낚시를 하는 거고, 오모리 채비는 좀 더 넓은 영역을 캐스팅을 해서 한치가 내가 있는 어떤 그 국부적인 부분에 한치가 오기를 원하는 낚시가 이카메탈이라면, 한치가 있는 곳을 내가 찾아가서 그 한치를 유인해서 나에 있는 쪽까지 데리고 오는 것이 오모리 채비라고 보시면 돼요. 오모리는 일본말로 봉돌입니다. 그래서 오모리 리그라고도 하고 오모리그라고도 해요. 그냥 줄여서. 하나는 고정이 돼 있고 하나는 캐스팅해서 그 한치를 유인해서 내가 갖고 왔을 때 오모리 리그에서 잡힌 한치도 참 재밌을 때도 있지만, 이 한치가 와서 이게 뭔가를 빠른 모습으로 움직였다 그러면 그 유형층에 맞는 내 왼쪽에 있는 채비 또는 오른쪽에 있는 이카메탈 채비, 다단 채비에 오히려 유인시켜서 잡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치 낚시가 이제 초반을 넘어서 이제 중반으로 가죠. 본격적인 시즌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여러분들이 낚싯대를 구매를 했을 때 이런 세 가지의 방법이 있으니까 내가 어느 시즌에 한치 낚시를 갈 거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그 시즌에 맞는 채비를 구매하시고, 여유가 있으시다면 아주 연질과 중경질, 그러니까 미디움 라이트한 대가 있거나 그냥 미디움대 정도를 구매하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본격적으로 한치를 계속 많이 다닐 거야. 한치 시즌이 이제 한 달에 보면은 한 3번, 4번 정도 이상 다니신다 그러면 제 생각은 초반에 있었던 라이트대는 집에다 놓으시고 미디움대하고 헤비대를 가지고 가시는 게 좋다고 보고, 이 하나 약간 밑창대 같은 느낌의 이카메탈대도 하나 준비해 주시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제 낚싯대에 대해서는 궁금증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성의 있게 댓글을 달아드리겠고, 그 다음에 다음 영상 한치 낚시는 제가 시즌에 있을 때 한 달에 한 2번 정도, 많으면 3번 정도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궁금한 질문은 제가 댓글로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낚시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여러분의 궁금증들을 좀 해결해 드리는 방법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치 낚시를 하게 되면 더 많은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조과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낚시냥 프로였습니다. 이거는 제가 돌돔 낚시를 할 때 사용하는 건데, 보통 보면은 이제 이 한치 낚시는 좀 짧습니다. 이렇게 놓게 되죠. 이렇게 놓게 되고, 이 위에다가 이 베이트릴을